188장 무한하신 주 성령.
무한하신 주 성령 우리 어두운 성품에 생명빛을 주소서 보혜사시여. 우리 죄를 씻으사 피곤한 자 힘주며 잃은 양 찾으소서 보혜사시여. 우리 마음의 평안을 이슬같이 내리사 열매 맺게 하소서 보혜사시여. 우리들의 연약함 탄식하며 도우사 우리 위해 비소서 보혜사시여. 예수 말씀 따라서 아버지라 부름을 밝히 가르치소서 보혜사시여.
영생하는 인침표 기업 얻을 증거니 천국 인도하소서 보혜사시여.
In paradiso deducante angeli, in tuo adventu suscipiante martyres, et perducante in civitatem sanctam Ierusalem. In paradiso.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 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오늘은 명백한 진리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성령으로 감동된 베드로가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에게 증거한 복음 증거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베드로의 뜨거운 신앙과 더불어 그의 확고한 진리에 대한 확신과 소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복음을 사람들에게 증거함에 있어서 베드로 사도는 구약 성경의 요엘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을 인용하여 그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성취되었음을 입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만나게 되는 세상 사람들에게 어떠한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여야 되는가에 대한 지혜를 제공해주며 또한 그 복음의 내용의 핵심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소개해 줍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물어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방법 중에서 실천하기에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이겠는가 라고 물으면 금식보다도 어려운 게 바로 전도라고 생각한다고 대답을 합니다. 물론 어떤 신자들은 1년에 수천 명에서 심지어는 어떤 해는 10,000명이 넘게 혼자서 전도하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일반적인 경우에 있어서 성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사역이 바로 전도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를 반대로 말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헌신과 사역 중에서 가장 영광을 받으실 만한 것 또한 전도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전도가 이처럼 어려운 것은 그것을 억지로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억지로 한다는 것은 의무적으로, 수동적으로, 마지못해서 책임감에 의해서 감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물론 전도는 억지로 해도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도 전하여지는 것은 그리스도이시니 유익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효과적이지 않고 무리한 방법과 부적절한 시간과 장소라 할지라도 전도는 하는 것이 안 하는 것보다 유익하고 선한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이는 무슨 말이냐 하면 전도하여서 우리가 전한 복음을 들은 그 사람이 주님께로 돌아와서 구원을 얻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전도라고 하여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존재를 알렸으니 그것은 찬미요 영광이기 때문에 천사도 흠모할 만한 영광스러운 사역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전도하는 것은 전도하는 당사자들에게 매우 용기가 필요하고 담대함이 수반되어야 함에도 효과는 덜하고 따라서 마음의 기쁨과 확신보다는 두려움과 수고로움이 뒤따르게 되는 힘든 사역이 될 것입니다. 물론 바울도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5번씩이나 갇히는 수난을 당하였으니 전도가 쉬운 일은 결코 아니고 전도하다가 당연히 핍박과 수고로움이 찾아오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전도하면서 우리 마음에 기쁨이 충만해지고 듣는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에 굴복되어서 설득당하고 마음을 열고 복음을 받아들이며 회개하여 천국 백성이 된다면 얼마나 상이 크고 환희가 넘치는 순간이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전도하면 어려움이나 피해도 전도하는 사람에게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곧 성령 충만하여 복음 전도하는 생활을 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도하는 일이 아주 시급하고 중요한 지상명령이지만 전도보다 더 중요하고 선행되어야 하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성령 충만함을 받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활동 중에 가장 중요하고 고귀한 것이 전도라면 신자 개인의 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은 성령 충만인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복음을 전도하기 위한 예비 과정이고 준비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충만하지 못한 상태에서 전하면 그 전도는 열매를 맺지 못할 가능성이 많으며 어려움과 피해도 당할 수가 있게 됩니다. 반면에 성령이 충만하면 전도를 드려야 할 대상자가 스스로 말을 먼저 걸어오고 우연히 만나게 되고 그 만남을 그냥 지나쳐 허비하는 일이 없이 반드시 복음 전도와 영혼 구원을 위한 기회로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능력과 지혜를 주셔서 복음 전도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이외의 지혜를 주시고 말재주를 주셔서 복음을 효율적으로 능력으로 전달하게 도와주십니다. 또한 성경을 읽어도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읽게 되면 그 읽는 내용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되어지며 성경 말씀과 성경 말씀이 서로 연결이 되어서 마침내 성경 전체의 맥락을 정확히 이해하는 지혜를 깨닫게 됩니다. 따라서 누가 성경에 대한 의문과 구원의 진리에 대한 궁금증을 문의해 오게 될 때에 기쁨과 확신으로 정확한 진리의 말씀을 깊이 있게 전달해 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학을 공부하고 학위를 받는다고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공부한다고 더 잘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성령을 충만히 받으면 갈릴리 어부 출신인 베드로도 유대인 율법 교사들도 깨닫지 못하던 구약 성경의 말씀을 해박하고 정확하게 풀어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구원의 진리에 굴복시켰던 것처럼 복음 전도자로서 충분히 사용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께 붙들려 영광 돌리는 남은 인생을 사시기를 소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일과 중에서 항상 성령의 충만함을 얻기를 소원하고 힘쓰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군사가 병법과 전술을 연마하고 운동선수가 경기에 필요한 기술과 체력을 평소에 부단히도 훈련하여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체력은 곧 성령 충만함이며 기술은 성경 말씀의 지식입니다. 또한 베드로는 구약 성경의 말씀을 근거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도 나의 이야기, 교회 이야기, 목사님에 관한 이야기로 시간을 낭비하고 주어진 복음 전도의 기회를 허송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전하고 기억이 나지 않으면 그 구원 진리를 성경 말씀을 내가 기억하고 이해하는 범위 내에서 기도하는 심령으로 전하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유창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전혀 아니라 전도를 받아들여서 그 사람의 심령이 움직여 하나님을 향하여 가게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마음을 하나님의 구원의 품으로 인도할 수 있는 유일한 지식은 오직 성경 말씀 하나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효과적이고 유일한 전도의 방식은 성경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가지고 다니지 않고 암기한 성경 말씀이 부족하다고 하여도 이에 대한 확고한 신념만 있다면 성경에 근거한 전도가 가능하리라 봅니다. 내가 성경을 아직 잘 모른다는 불안함에 다른 쓸데없는 이야기로 주어진 기회를 허송하는 것은 물에 빠진 사람을 보고서 그가 몸을 의지하여 뜰 만한 구명대 같은 것을 외면하고 쓸모없는 지푸라기 같은 물체나 열심히 던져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사도들의 전도의 방식은 하나같이 철저히 성경 말씀을 풀어 전하는 것이었다는 사실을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평소에 인간을 구원하고 인생에 복을 주시는 햇빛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더욱 사랑하고 가까이하는 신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그 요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메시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종말에 대해서 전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바로 본문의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여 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세상에 분명히 종말이 있음을 전하여야 할 것이며 그렇기 때문에 그 종말의 때에 반드시 찾아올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 인간이 해야 할 일이 바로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는 일이라는 것을 전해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 말씀하신 구원이 신약에 와서 예수님을 통하여 성취되어졌으며 예수님께서 구원주, 즉 그리스도이시며 구약시대의 인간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번제로 드려졌던 희생양처럼 예수께서 자기 몸을 번제로 십자가에서 드리사 인류의 죄를 사하시고 사흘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셔서 인류의 소망이 되셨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복음에 대한 믿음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도 이기고 세상도 이기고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까닭은 그것이 사도들의 권면이고 하나님의 명령이고 사람에게 유익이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것은 부차적인 이유이고 근원적인 이유는 이것입니다. 복음은 명백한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진실만을 말해야 합니다. 복음 이상의 명백한 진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베드로 사도의 이 첫 설교 내용과 그 자세를 전도의 모범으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에 온전히 붙잡혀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영으로만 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세상 사람들은 점점 더 사단의 더러운 영에 사로잡혀 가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우리 성도들은 오직 성령에 붙잡혀서 그리스도의 참된 증인으로서의 생활을 유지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바쁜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본분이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십자가의 군병으로 복음 전도에 앞장서야 함을 기억하고 먼저 성령으로 충만한 거룩한 삶이 되도록 은혜를 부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501장. 너 시온아, 이 소식 전파하라.
너 시온아 이 소식 전파하라.
영광의 주 참빛이 되신다. 만 백성을 이 밝은 빛에 모아 영원한 구원 주려 하신다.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죄사슬에 얽매여 있는 사람 하도 많아 다 셀 수 없구나. 이 형제들 다 건져내기 위해 주 예수 복음 널리 알리자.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온 세상에 너 크게 외치어라. 하나님은 참 사랑이시다. 겸비하게 이 땅에 오신 예수 만민의 죄를 담당하셨다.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내 자녀도 이 복음 전파하라. 늘 기도와 온 재물 들여서 이 복음을 너 힘써 전파하면 영광의 상을 내가 받으라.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아멘.